자, 옷 입기 좋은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의 남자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 역시 클래식부터 트렌드까지 총 다섯 개 아이템, 그리고 일곱 개 브랜드 준비해봤고요. 오늘도 제대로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순서는 클래식, 트렌드 번갈아 가면서 할 거고요. 첫 번째는 먼저 클래식부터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fading된 타입 쓰리 청자켓. 이거 꼭 필요합니다. 봄하면 역시 청자켓이죠. 그리고 청자켓 하면 보통 가장 먼저 떠올리는 이미지는 이 fading된 타입 쓰리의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아메카지, 완전 남자다운 workwear 무드로 이 타입 원이나 타입 투를 추천했던 적이 있는데 이 타입 쓰리는 훨씬 더 대중적인 코드로 모든 남자에게 추천하는 classic of classic 자켓입니다. 예전에 말했듯이 이 데님 자켓도 거의 리바이스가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타입 원, 투, 쓰리로 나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타입 원, 투는 과거의 스타일인 만큼 짤뚱하고 품이 넓은 형태의 완전히 클래식한 스타일이고 주로 생지나 one wash 상태로 많이 입습니다. 그리고 이 타입 쓰리는 훨씬 더 일반적인 형태로 우리가 흔히 접하는 형태고 또 trucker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고 또 데님뿐만 아니라 다른 소재로도 많이 볼 수 있는 형태죠. 그리고 이 타입 쓰리는 생지나 one wash보다 fading된 상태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건 그냥 티셔츠나 스웨트셔츠는 물론이고 이렇게 버튼다운 셔츠랑 타이에 믹스 매치를 해도 진짜 멋있고 또 봄 가을뿐만 아니라 겨울에 아우터 밑에 레이어링해서 입기도 정말 좋습니다. 이런 걸로 룩이 풍부해지는 거고 스타일리시해지는 거예요. 활용도가 진짜 좋은 아이템입니다. 자, 그래서 추천할 제품은 역시 폴로 랄프로렌의 페이디드 데님 트러커. 천구백 년대 중후반 아메리칸 캐주얼만을 놓고 또 이 모든 걸 고려한다면 저는 이 폴로 랄프로렌을 이길 브랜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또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죠. 근데 이건 제가 자주 말하는 거지만 진짜 평생 입는 겁니다. 어설픈데 돈 쓰지 마시고 그냥 제대로 된 걸 하나씩 사서 천천히 모으세요. 그게 훨씬 더 경제적이고 더 멋있어지는 길입니다. 그리고 또 검색을 해보면 좀 더 싸게 파는 것도 있고 또 직구를 해서 좀 더 저렴하게 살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트렌드고요. 네, 트렌드는 제가 최근에 쇼핑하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고 또 가장 소개하고 싶었던 걸로 골라봤습니다. 자, 그럼 소개할 옷은 데우스의 모터사이클 저지. 그 중에서도 이 SABER MOTO JERSEY 추천합니다. 이거 진짜 멋있습니다. 딱 봐도 매니악하고 화려한 디자인이긴 하지만 이것도 어쨌든 뿌리가 있는 카테고리긴 하죠. 말 그대로 모터사이클 경기에서 입는 저지를 베이스로 했고 그래서 통기성을 위해서 메쉬 소재로 돼 있고 또 팀의 컬러를 표기하기 위한 화려한 컬러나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데우스는 이 서브컬처를 베이스로 한 브랜드 중에서 가장 남자답고 가장 멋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또 특히 애써서 비싼 척을 하거나 또 여우처럼 마케팅으로 머리 굴리는 느낌이 없어서 그래서 더 쿨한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 모터사이클로 시작한 브랜드인 만큼 이 저지가 진짜 멋있어요. 저도 예전에 이 노홍철님이 이 저지를 입은 사진을 보고 진짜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시즌에 또 비슷한 디자인이 나와서 바로 샀습니다. 물론 이게 모두한테 어울리는 디자인은 아닐 수 있지만 어울리거나 취향에만 맞는다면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런 무드엔 구십 년대 빈티지 오공일에 뭐 이런 척 테일러 같은 거 그냥 대충 신어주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여유 있는 것보다 은근히 딱 맞는 게 괜찮다고 생각했고 저는 백팔십삼, 팔십삼 킬로그램 기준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다시 클래식이고요. 이번에 소개할 클래식 아이템은 럭비 셔츠입니다. 이 럭비 셔츠는 아마 클래식한 아이템 중에서 가장 다양한 컬러와 패턴을 보여주는 옷 중 하나일 겁니다. 딱 지금 같은 계절에 즐겨줘야죠. 이 럭비 셔츠의 별 매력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역시 이것도 캐주얼 클래식에서 아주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뭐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당연히 좋고, 또 의외로 이렇게 안에 버튼다운 셔츠를 레이어링해도 좋고, 또 역시 타이까지 믹스 매치를 해도 정말 좋습니다. 자켓 안에 받쳐 입는 건 물론이고요. 이런 클래식한 아이템의 클래식한 코디는 은근히 보기 힘들면서도 또 절대 틀릴 수 없는 정말 좋은 코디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럭비 셔츠는 이름이 럭비 셔츠인 만큼 그 뿌리를 알 필요가 있는데요. 아주 재밌습니다. 말 그대로 럭비 할 때 입었던 옷인데 과거의 스포츠라는 건 진짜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 했던 거고, 이 거친 럭비조차도 의외로 영국의 귀족들이 하던 스포츠였어요. 그리고 그때는 격식이 무지하게 중요하던 시대라 운동복인데도 이렇게 칼라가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또 걸리적거리지 않기 위해서 단추가 가려진 게 특징이고, 또 이렇게 힘을 받는 부분에 있는 보강 스티치, 그리고 무엇보다 역시 학교나 팀을 상징하는 이런 컬러와 패턴이 특징입니다. 이게 럭비 셔츠의 기본적인 형태고 이걸 알고 보면 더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추천하는 브랜드는 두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는 역시 바바리안 스포츠웨어입니다. 이 브랜드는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지만 캐나다의 럭비 셔츠 전문 브랜드고, 럭비 셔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럭비 셔츠는 역시 거친 운동을 할 때 입었던 운동복인 만큼 튼튼한 원단이 특징이고, 또 많은 컬러와 패턴이 들어가는 만큼 이 디자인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색감이나 패턴의 폭 뭐 이런 게 조금만 잘못돼도 진짜 구려 보이거든요. 근데 여긴 원단도 정말 튼튼하고 또 컬러감이나 패턴 디자인도 완성도가 높아서 정말 클래식하게 예쁩니다. 또 근본을 추구하는 만큼 넉넉하고 투박한 핏도 특징이고요. 제대로 된 럭비 셔츠를 느끼고 싶거나 또 오히려 넉넉한 사이즈로 트렌디하게 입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구매는 국내 편집샵인 랜덤워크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럭비 셔츠 두 번째 브랜드 또 나왔네요. 역시 폴로 랄프로렌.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아이비 리그 룩을 상징하는 럭비 셔츠인 만큼 폴로 랄프로렌은 절대 뺄 수 없죠. 그리고 랄프로렌의 퀄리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근데 또 이건 바바리안과는 결이 또 달라요. 스웨트셔츠 편에서도 얘기했지만 랄프로렌은 근본을 그대로 재현한다기보다 항상 랄프로렌 자기들만의 스타일로 재해석을 합니다. 바바리안과 비교하면 역시 원단도 그렇게 빡빡하진 않지만 퀄리티가 정말 좋고, 또 역시 가장 큰 차이인 핏은 여유 있는 핏이 아닌 아주 랄프로렌다운 잘 빠진 예쁜 핏입니다. 그래서 투박한 근본의 느낌이나 여유 있는 핏이 좋다면 바바리안 스포츠웨어, 좀 더 노멀하고 깔끔한 느낌, 그리고 폴로 랄프로렌의 브랜드 감성을 선호한다면 랄프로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랄프로렌 같은 경우는 공홈에는 별로 없고 그냥 폴로 럭비 셔츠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디자인을 취급하고 있고, 또 가격도 좀 더 저렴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트렌드고요. 트렌드 두 번째 아이템은 앤더슨벨의 엘라스 컬러 블록 가디건. 예, 앤더슨벨은 이전 스웨트 영상에서도 추천했었죠. 그때도 말했지만 개인적으로 아더에러랑 같이 국내에서 가장 자기 색깔이 확실하고 멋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건 컬러감이랑 디자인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이런 디자인과 완성도를 뽑아내는 domestic 브랜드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는 니트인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그렇게 따뜻한 느낌은 아니라 지금 계절에 딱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옷도 역시 우선 빈티지 오공일이랑 또 이 아랫단을 찢은 구십 년대 빈티지 티셔츠를 입고 그 위에 한번 걸쳐봤습니다. 전 원래 믹스 매치하는 걸 좋아하는데 또 요즘 이 빈티지랑 이 빈티지랑 완전 상반되는 디자이너 브랜드나 이 디자인이 강한 옷을 섞어 입는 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입어봤고 신발은 좀 지저분한 느낌을 잡아주기 위해서 더비를 신어봤습니다. 암튼 이건 진짜 컬러감이나 디자인이나 핏이나 뭐 실제로 보면 정말 이쁘고 누구나 이쁘다고 할 만한 가디건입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사이즈는 백팔십삼, 팔십삼 킬로그램 기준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저한테는 이 그린 컬러가 더 잘 어울려서 선택을 했지만 둘 다 정말 너무 예뻤습니다. 자, 그럼 다시 클래식이고요. 오늘의 마지막 카테고리입니다. 피케 셔츠. 이것도 아까 럭비 셔츠와 마찬가지로 칼라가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귀족들이 운동할 때 입던 운동복입니다. 테니스 칠 때 입었던 옷이죠. 이건 원래 폴로 칠 때 입었던 이 버튼다운 셔츠를 더 편하게 개량해서 테니스용으로 만든 건데 그래서 폴로 셔츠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프랑스의 한 테니스 선수가 직접 만든 건데 그 선수 이름이 르네 라코스테죠. 네, 그 라코스테 맞습니다. 라코스테가 피케 셔츠의 근본인 거죠. 그리고 이 피케 셔츠를 보면 원단이 좀 다르잖아요. 기능성을 위해서 이렇게 벌집 모양으로 직조를 한 건데 이 원단을 피케라고 부르고 그래서 피케 셔츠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추천할 브랜드는 역시 라코스테냐? 아닙니다. 저는 프레드페리 추천하겠습니다. 뭐 근본이 주는 의미와 그 깊이감도 중요하지만 일단 옷은 예쁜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프레드페리도 충분히 근본이고요. 라코스테가 안 예쁘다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에 라코스테는 살짝 너무 포멀한 맛이 없지 않아 있어요. 잘못 입으면 살짝 아저씨 같은 느낌? 반면에 프레드페리는 프랑스의 라코스테 다음으로 영국에서 또 프레드페리라는 테니스 선수가 만든 옷인데요. 라코스테와 다른 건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었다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이 프레드페리는 영국의 mod culture, street culture랑 같이 성장을 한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프레드페리는 피케 셔츠의 단정함도 있지만 동시에 훨씬 더 영하면서 쿨하고 또 약간 반항적인 이미지도 느껴지죠. 이 칼라랑 소매 끝에 이 두 줄의 컬러 팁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 특히 마른 사람들이 잘 입으면 이게 또 별거 아닌데 진짜 멋있습니다. 다른 범생이 같은 피케 셔츠에서 느낄 수 없는 감성이 나와요. 자, 그리고 이 프레드페리 셔츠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근본 twin tip이 들어간 모델로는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옛날 모델 그대로 만들고 있는 엠 트웰브와 그걸 좀 더 현대적인 핏으로 슬림하게 재해석한 엠 삼육공공이 있는데, 근데 사실 이젠 슬림한 게 더 이상 현대적인 게 아니라 다시 여유 있는 핏의 시대인 만큼 오히려 지금 트렌드에도 잘 맞고 또 근본인 이 엠 트웰브를 강력 추천합니다. 이 봄, 여름에 티셔츠가 지겨우시다면 꼭 한번 시도해볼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피케 셔츠를 추천하자면 역시 이런 근본 브랜드의 피케 셔츠도 좋지만 조금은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들어간 피케 셔츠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추천할 제품은 제 채널에서도 몇 번 추천했었던 아메리칸 클래식을 추구하는 domestic 브랜드인 비디알 브랜드의 시맨 피케 셔츠입니다. 이것도 진짜 괜찮습니다. 먼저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이게 롱 슬리브잖아요? Long sleeve 피케 셔츠가 주는 특유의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한때 그거에 꽂혀서 이 long sleeve 피케 셔츠를 한참 살려고 본 적이 있는데 프레드페리의 롱 슬리브는 사이즈가 좀 작고 다른 브랜드는 딱히 디자인도 핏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못 찾았는데 이건 사이즈는 물론이고 핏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 가슴의 패치 하나가 one point가 돼서 정말 예쁜데 사실 이런 디자인은 좀만 잘못해도 촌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쉽게 손이 안 가는 스타일인데 이건 디자인도 클래식하니 완성도 있게 좋고 또 비디알이 참 잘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 패치에 담긴 나름의 스토리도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패치가 아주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네, 컬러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다 좋지만 이 one color로 된 심플한 맛의 크림색이 가장 좋았습니다. 네, 사이즈는 백팔십삼, 팔십삼 킬로그램 기준 엑스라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봄에 꼭 가져야 하는 남자의 클래식 아이템 다섯 개 그리고 트렌디한 아이템 두 개까지 추천해봤는데요. 정말 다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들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저랑 같이 좋은 옷 하나씩 하나씩 모아봅시다. 그럼 다음 주에 더 멋있는 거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